사회적 거리두기 칠월 일일부터 개편 시행. 오는 칠월부터 강화된 방역, 의료 역량 및 예방접종 진행 상황을 반영한 새로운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을 마련하였습니다. 유월 이십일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이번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은 기존 오 단계에서 사 단계로 간소화하였으며 다음과 같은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일 단계는 사적 모임 인원 및 영업시간에 제한이 없습니다. 이 단계는 사적 모임은 팔 인까지 가능하며 유흥시설, 노래연습장, 식당 등은 이십사 시까지 영업이 가능합니다. 삼 단계는 사적 모임은 사 인까지 가능하며 유흥시설, 노래연습장, 식당 등은 이십이 시까지 영업이 가능합니다. 사 단계는 사적 모임은 이 인까지, 이십이 시까지 가능하며 다중이용시설은 이십이 시까지, 클럽 등은 집합금지입니다. 여기서 일 차 이상 예방접종자는 직계가족 모임 제한 인원에 미포함되고 예방접종 완료자는 사적 모임, 행사, 집회 제한 인원에 미포함됩니다. 이외에도 사업장, 종교시설, 요양병원 등 위험도 취약시설에 대한 방역관리를 강화하여 거리두기 개편안과 더불어 지속적인 방역에 힘쓸 예정입니다. 거리두기 개편 이후에도 실내 마스크 착용 및 손소독 등 기본 방역 수칙을 준수하여 코로나십구와 거리두기 하세요.